분명히 옆에 있는 여자한테 성범죄를 할 것 같은데, 그럼 저기 같은 사람들은 보면 아, 여기 노리고 있구나 그러면,
프로파일러들은 범죄자들을 굉장히 자주 만날 수밖에 없는 직업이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범죄자들을 만나서 어떤 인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반인들이 보는 것과 좀 다른 부분이 분명히 있을 텐데 어떤 점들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무엇을 보느냐?
네.
그분들의 말을 듣기 전에 그분들의 행동을 먼저 보죠. 그래서 저희들은 프로파일러를 행동 분석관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겁니다. 말은 속일 수가 있죠.
네.
그렇죠? 말은 속이기가 쉽고 표정도 속이기가 쉽죠. 그런데 그가 가지고 있는 행동, 예를 들면 버릇 같은 거, 반복적인 버릇 또는 뭐 걸음걸이, 손짓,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속이기가 어렵거든요.
음, 네.
그것도 장시간 한 두세 시간 넘게 그걸 먼저 찾습니다.
네.
사실은 물어보는 건 페이크입니다.
아, 대화는 오,
제가 대화하는 얘기는 페이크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죠. 프로파일러라고 하면은 말씀을 잘 하셔야 되겠네요. 면담을 잘 하셔야 되겠네요. 면담도 잘해야 되죠. 그걸 저희들은 프로파일러의 면담은 interrogation이라고 별도의 개념을 씁니다.
아,
형사들의 어떤 취조나 이런 것, 이걸 인터뷰라고 합니다.
네네네.
인터뷰는 보통의 취조, 신문 다 포함하는 건데 프로파일러만 독특하게 interrogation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번역은 없습니다. 그냥 면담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페이크 면담일 수도 있습니다.
예, 예,
면담 뭐 여러 가지 뭐 직업 질문을 하고 뭐 가족이 어떻냐, 뭐 근데 감정이 어떻냐, 그건 다 페이크일 수 있습니다. 왜냐면 다 거짓말일 수 있다는 걸 아니까.
예.
거짓말일 수 있지만 사실 사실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음,
문제는 그것이 그 상태가 나오는 개념이 이 사람이 하는 행동과 매치가 되느냐.
아,
우리 감독님도 손뼉 치시죠?
네.
이 저거 찍으실 때.
슬레이트 할 때. 예.
그거 왜 찍으십니까? 그러니까 소리하고 화면을 일치시키려고 찍으시는 거죠.
네네.
프로파일러도 똑같습니다. 소리를 듣고 화면을 보는데, 행동을 보는데 일치가 안 되면 거짓말인 거다.
네. 아, 그 사람이 하는 말이랑 행동이랑 일치가 안 되면, 아, 오,
그걸 찾는 겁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행동 분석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감독님들이 손가락 치실 때 많이 웃습니다.
예.
아, 우리가 똑같이 하는 거라.
아,
왜냐면 편집을 하실 때 일치점을 찾잖아요.
예.
저희들이 찾는 게 일치점입니다.
아.
행동의 일치점, 감정의 일치점. 그게 이제 행동 분석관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면 어떤 행동은 뭐다 이런 게 조금 그나마 밝힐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을까요?
나오죠. 왜냐하면 막 웁니다. 그 감정에 복쳐갖고, 예, 웁니다.
억울하다고? 예.
아니면 뭐가 슬프다고.
예, 예.
그런데 발은 달달달 떨고 있거나, 예, 손은 깔짝깔짝거리고 있거나, 아니면 입은 실룩거리고 있거나, 웃는데.
아, 이러면서. 아,
그러면 행동의 불일치점이죠.
아, 아.
어떤 행동이 거짓이다 참이다가 아니라 이 사람이 말하는 것과 지금 행동하는 게 일치하냐 안 일치하냐.
그거죠.
아,
절대적인 거짓말과 절대적인 참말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음,
그거는 감정의 기준에 따라 다를 수 있고 사람에 따라 다르죠. 근데 일치점은 그건 확실합니다.
어,
진술의 진부 여부는 그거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또 그것도 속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또한 그래서 그걸 또 다시 또 분석하죠. 그래서 저희들이 2시간, 3시간, 4시간 갈리는 것은 딱 봤을 때 아, 뭔가 있는데?
네.
계속 근데 반복시키는 겁니다.
음,
앞에 사람이 모르게 반복시키는, 똑같은 말을 반복시키면은 근데 모르게 하죠. 같은 말을 하는지 모르게 하죠. 그래서 기술이 필요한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화 같은 데 보면 심리학 뭐 이런 거 하면서 뭐 코를 만지면 거짓말이다, 뭐 눈이 어떻게 해야 되면 거짓말이다, 뭐 이런 것도 다 참고를 하시는 거예요?
참고인데 아까 말씀드렸죠. 절대적인 행동 유형은 없다고.
음,
코를 만져서 무조건 거짓말이라는 건 없습니다.
음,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얘기를 할 때 코를 만졌느냐, 어떤 감정 상태한테 코를 만졌느냐가 중요하죠.
음,
그러니까 두 세계가 합쳐져야지 아, 요거는 거짓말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어,
어떤 말하자면 Lie to Me 같은데 미드가 있죠.
네,
미드 Lie to Me에서 뭐 이건 그 중에 일부입니다.
음,
그냥 그럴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거기서 잘 보시면 그거를 보지만 맥락을 보죠.
음,
맥락 속에서 그게 나왔으면 거짓말이라고 하는데 그것만 가지고 하진 않습니다.
네, 어,
그 바디랭귀지에 대한 학문도 따로 있습니다.
어. 그러면 범죄자가 아니라 일반인을 볼 때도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는 좀 보이세요?
그렇죠. 그렇지만 보지 않죠.
어,
왜냐하면 일반인들 <laughs> 보면 안 되죠. 너무 피곤하죠. 예.
아, 돈을 안 주니까.
돈은 안 주실 수도 있고, 슈퍼맨이 왜 슈퍼맨인지 아세요?
모르죠.
슈퍼맨이 크립톤 행성에서 와서 가장 먼저 한 행동이 뭐냐?
네.
감각을 줄이는 겁니다.
어,
왜 줄여야 되냐? 다 들리잖아요. 벽에서. 그럼 어떻게 판단합니까? 그래서 저기 슈퍼맨의 아버지가 이 아이한테 뭘 가르쳤냐면 감각을 줄이는 훈련을 시켰죠.
네. 어,
슈퍼맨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프로파일러들은 감각을 줄이는 훈련을 하지 감각을 넓히는 훈련을 하지 않습니다.
아, 일반인들까지 하면은 정말 피곤하시겠네요.
다 들리잖아요. 그럼 미치죠. 그래서 그냥 그건 그 직업을 못 하는 겁니다.
어,
거꾸로죠, 사실은. 다 들리고 보면은 어떻게 해요?
네.
눈에 보이는 대로 다 분석할까요?
음,
그럼 안 되죠. 그건 될 수도 없는 겁니다.
음,
필요한 만큼 분석해야지 중요한 거죠. 그게 슈퍼맨의 감각 줄이기 훈련이 중요한 겁니다.
네. 음. 저는 일반인 분들이 프로파일러님을 만나면 이런 얘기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뭐 지금 내 기분을 맞춰보라든지 뭘 그런 질문 많이 받으시죠?
많이 봤죠. 특히 학생들. 어른들이 할 때는 무시하고 마는데 학생들이 할 때는 설명을 해주죠.
어,
이 직업을 하려고 하는 학생들이라든가 이런 분들한테는 진지하게 물어보니까 진지하게 대답을 해주고, 어른들이 물으면 가볍게 무시하죠.
네, 네.
장난으로 넘어가죠.
음.
저희가 프로파일러라는 직업 하면은 그래도 일반 분들이 가장 많이 아시는 분이 이제 표창원 교수님, 권일용 교수님, 배상훈 교수님, 배상훈
예. 이수정 교수님. 예. 아니, 저는 아니고. 이수정 교수님. 예. 예.
그 한 네 분 이렇게 계시잖아요. 그 네 분도 약간 성향이 다르거나 뭐 특징들이 좀 있으세요?
그럼요. 왜냐면 출신이 다르고 하신 학문 영역이 다르죠.
네.
이수정 교수님 같은 경우는 교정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재범평가 영역이에요.
음,
프로파일러 중에서 재범평가라든가 교정 영역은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음,
특히 또 본인께서 하시는 여성과 관련된, 범죄와 관련된, 아동 관련된 건 그냥 특화된 영역이죠.
음,
그러니까 그런 형태의 특화된 영역이 있고, 사실 저희들이 특채된 프로파일러들 중에서도 방화, 강간, 살인 다 특화된 영역이 있어요.
음, 예, 네.
또 면담 영역도 특화된 영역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자기 특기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네네.
그 마찬가지로 이수정 교수님은 그런 영역 쪽이고, 그리고 그분은 또 아시다시피 많은 여성 프로파일러들의 스승님이시고 하죠.
예,
경기대 범죄심리학에서 그쪽의 영역이고, 표창원 교수님 같은 경우는 경찰대에 나오셨고, 그분 제자들이 이제 사실 그 경찰에 많이 현직에 계시면서, 그리고 방송에서 하시면서 이 방송에서의 프로파일링 영역을 개척하신 분이시죠.
음, 네네. 예, 네. 음,
그러니까 그런 특화된 영역이 존재하는 거고, 권일용 교수님은 우리는 보통 실전 프로파일러라고 하죠.
네네. 어,
2000년대부터 초기부터 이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을 때부터 그 몇몇 분들을 이끌고 악전고투하셨던 분이고, 실전 프로파일러.
어,
그리고 저희처럼 이제 특채된, 그러니까 정식으로 이 기수로 들어와서 특채된 사람들 16명, 14명, 10명 이렇게 쭉 연결된 기수들이 또 있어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좀 영역이 다르죠.
음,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바닥부터 한 분이면, 저희들은 이제 학위 갖고 들어와서 이론부터 시작해 갖고 이론을 가지고 현장을 거꾸로 들어간 사람이고, 권일용 프로파일러는 현장을 부딪히면서 이론을 가지고 나오실 때, 그래서 저기 광운대에서 범죄학 학위 박사학위를 받으셨죠.
어, 음, 시작해서, 어, 네.
거꾸로 우리는 학위부터 받고 이렇게.
음,
그러니까 전혀 내 영역이 전혀 다르죠.
어. 아, 네 분이 묘하게 다르네요.
다 다르죠. 예, 다르니까.
어,
근데 이건 되게 당연한 거예요. 미국 같은 데서도 다양한 영역이 존재합니다.
음,
민간 프로파일러, 또 실제 FBI 프로파일러, 형사 출신 프로파일러, 뭐 흔히 말하는 상담가 출신 프로파일러, 진짜 오히려 우리가 더 미국식보다 더 다양하죠.
어,
그러니까 미국 FBI의 프로파일러도 한국의 프로파일러들을 그 부분에서는 평가하죠.
음.
그러면
직업병 같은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직업병들 존재하죠. 그러니까 뭐 근데 이 사소한 직업병, 제가 6개 직업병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는 뭐 치질, 디스크, 뭐 두통은 기본 안고 살아야 된다.
네. 네. 아유.
안구건조증 뭐 이런 건 당연히. 그러니까 뭐 이게 집중하는 사람들, 앉아 있어야 되는 사람들, 예,
아, 오래 앉아서 계속 고민하시고 하셔야 되니까.
얘기를 해야 돼. 면담하고 이런 것들, 그럼 뭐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또 이 다른 것 부분에서는 이제 사람들과의 관계가 조금 서먹해질 수 있다.
아,
내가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이런 거죠.
네.
다른 사람들이 저 사람이 자기의 심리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아, 어,
나는 안 그런데 대하는 게 좀 달라지면 서먹해지는 거죠.
네. 실제로 그런 경험이 있으세요?
아니, 눈치를 채죠. 되게 빨리 눈치채죠. 프로파일들이 그것이 직업인데 뭐, 아, 예, 불편해.
아, 저 사람이 나 불편해하는구나. 이게 느껴지세요?
그럼 당연하죠.
어,
그러면 이제 뭐, 그렇구나. 그럼 또 거기에 따라 뭐 대하면 되니까요.
<laughs> 그런 또 직업병이.
그렇죠. 그게 핵심적인 직업병이죠, 사실은. 다른 거는 뭐 몸으로 해결할 문제인 거고.
음,
보통 지하철에서 이제 노려보거나 그러는 거는 분명히 옆에 있는 여자한테 성범죄를 할 것 같은데 행동이, 예, 그렇잖아요.
아,
이제 갑자기 이렇게 딱 성범죄를 하지 않죠.
그쵸.
먼저 타겟팅을 하죠.
네,
그 다음에 스스로 가죠. 그래서 접근을 해서 문지르거나 뭐 만지거나 그러죠.
네,
그 전에 이미 저기 같은 사람들은 보면, 아, 이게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러면 아, 여기 노리고 있구나. 그러면 이걸 잡아야 되나? 아니면은 막아야 되나? 막아야죠.
어,
잡으면은 문제가 생기니까. 그럼 그때는 얘네가 범죄자가 되는 거니까 막아야죠.
어,
그럼 그 안으로 쓱 가죠. 둘 사이에. 가기 전에.
어,
가기 전에 쓱 가면은 얘가 눈치를 채죠. 아, 자기의 행동을 알고 있구나.
걸렸구나.
그러면, 근데 그건 범죄가 아직 아니니까.
예,
그럼 딴 데로 가죠. 그게 이제 블로킹을 하는 거 쉽게 말하면.
음.
블로킹을 해야죠. 그런 이유가 있죠.
사람 많은 데를 좀 피하게 되세요?
그렇죠. 당연히 그렇게 되죠.
어, 그것도 직업병이네요.
슈퍼맨 말씀드렸잖아요. 슈퍼맨.
아이고.
<laughs>
그럼 식당 같은 데도 웬만하면 사람 많은 데 잘 안 가세요?
안 가죠. 편의점 가서 먹죠.
아, 진짜요?
바쁘고 편의점 같은 데 먹죠. 식당 같은 데 잘 안 가죠.
어이구.
사람들 이제 친구들이나 있을 때나 가고, 가서도 이제 방으로 가고 그렇죠.
네. 아, 엄청난 직업병이네요.
아니, 그건 별거 아니야. 그냥 뭐 불편하죠.
이거 얼마나 불편하세요?
근데 그렇게 살다 보면 또 그렇게 사는 거죠. 뭐 어떻게 하겠어요.
와, 이런 건 진짜 몰랐네. 분석가님들끼리 이제 술자리를 하시거나 이런 회식 같은 것도 가끔 하시나요?
안 해요?
안 해요?
네. 초기엔 했는데 안 해요. 싸워요, 싸워.
왜요?
어디 보니까 남의 결점이 보이잖아요. 초기에는 많이 했을 거예요. 제 기억에도 많이 했어요.
어,
근데 초기엔 멋 모르고 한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뒤로는 다 슬슬 피하죠.
어,
그래서 그냥 해서는 그냥 아침 술하고 낮술을 하죠.
왜요?
아침 술하고 낮술하면 시간대 빨리 가잖아요.
어, 길어지진 않아요.
밤에 술 먹으면, 예, 밤에 술 먹으면 쓸데없는 얘기를 하잖아요. 밤에. 그러니까 싸움 나는 거고. 그래서 아침 술과 낮술을 하죠. 그러니까 그러면 대충 아침 술, 예, 쫄게 먹는데 길게 먹을 것 같으면 버리고 가면 되는 거니까. 그건 되게 쉽잖아요. 밝은데.
음,
그러니까 아침 술과 낮술을 하죠.
와,
그럼 어차피 근무가 끝났으니까 가서 쉬면 되는 거니까.
아,
경찰들이 나쁜 짓도 많이 해낸 애들도 있거든요.
음, 아, 그런 게 또 캐치가 되시는구나.
비리 이런 거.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그게 법적인 문제가 아닐 수도 있고 바람 피는 거 이런 거죠. 그럼 법적인 건 지들이 알아서 하는 거고, 뭐 또 바람 피는 것 같다고 얘기하면 술 먹다가 얘기하면 싸움 나는 거죠. 병 나러 오고 그러면 이제 안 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걔는 그 전체 의식 같은 건 안 할걸요? 제 기억으로는.